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머리를 붙일 건데요. 샵에서 여기 가라, 제이바비 참 잘한다 극찬을 해서 제가 방문했습니다. 이렇게 조금 관리가 하기 힘들어서 긴 머리로 변신할게요. 안녕. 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기장. 제이바에 도착해서 이제 머리 붙일 건데 저는 기장이 여기 허리까지 붙일 예정입니다. 긴 머리의 모습. 원래 항상 제 트레이드 마크가 긴 생머리였는데 머리를 이제 좀 잘랐는데 관리하기가 샵에서 할 때는 괜찮은데 평소에 할 때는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아예 붙이고 편안하게 기르려고 왔습니다. 배가 고파서 맛있는 간식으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머리 숱을 조금 치고 이제 붙이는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쭉쭉 매직을 해주면 더 좋대요. 네, 매직은 안 했습니다.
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근데 진짜 안 아프다.
감을 빡세 잡아가지고 확실히 좀 더 아플 그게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슬림 닦기.
곡괭이. 저희는 이제 손으로만.
원장님 진짜 바비 인형 같아. 진짜 빠르다.
와, 벌써 이미지가 달라졌다. 이게 진짜 인모라서 진짜 부드러워요. 오, 근데 너무 오래 있으니까 춥다. 진짜 이미지 달라졌어. 자, 다 완성된 모습을 기대해 주세요. 손톱 너무 예쁘다.
손톱 너무 귀엽다.
봐봐요. 손톱 왜 이렇게 귀여워요? 키티예요?
마이 멜로디.
마이멜로디네? 어디서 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너무 귀엽다.
그 상도역 쪽에. <laughs> 귀엽죠?
너무 귀엽다. 선생님 잘 어울려. 바비 선생님의 손놀림은 와, 빠르다. 이거 아이돌 얼굴 같아, 선생님. 그런 말 많이 듣죠? 우와. <laughs> 진짜 다르다. 마음에 드세요, 원장님도?
네, 완전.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완전 이렇게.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완성. 예쁘죠? 오, 이미지가 완전 다르다. 오, 우와. 감사합니다. 굉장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저는 긴 머리 소녀 유리로 돌아왔습니다. 열심히 마음껏 여러분께 스타일링해서 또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녕. 제이바비 감사합니다. 짜자잔. 우와, 갑자기 머리가 엄청 길어졌죠? 이미지 완전 다르죠? 네, 진짜 마음에 들고요. 무엇보다 인모라서 진짜 자연스럽고 막 가발 쓰고 뭐 머리 붙였다 이런 생각 전혀 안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무겁지가 않아요. 되게 가볍고 한결 뭔가 학창시절로 돌아오는 것 같은? 네, 만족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제이바비 헤어로 오세요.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 날씨도 좋고 오늘 진짜 햇살도 좋고, 제가 이제 좀 머리 관리를 더 잘하고, 이 머리가 이제 뭐 수명이 한 2달 정도 돼서 리터치를 좀 해줘야 돼요. 두세 달. 근데 그냥 떼서 버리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또 다시 사용하는 거예요. 재사용. 그래서 1년 이상을 관리만 잘하면 갈 수 있다고요. 그 안에 저는 머리가 더 길어지는 거죠. 아무튼 오늘 저의 미션 다 끝났고요. 이제 편안하게 관리하겠습니다. 안녕. 해피 스마일.
Everybody, everybody, turn your body, alright. Go to surfing, go to surfing. Wave, wave, 파도를 타고. Everybody, everybody, turn your body, alright.
Now and then she tried to run, and then on a night with the setting sun, she went in the woods away, so afraid, all alone. They want.